네, 낮은 곳으로의 주인공 이정하 시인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시를 쓰는 이정하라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연말에 이렇게 또 만나게 돼서 만나 뵙게 돼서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 음악을 듣거나 시를 들으면 우리 마음이 좀, 좀 촉촉해지는 걸 느끼실 테죠. 뭐 아까 음악을 또 드렸고 또 시 낭송할 때 우리 건조했던 마음이 아마 좀 촉촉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그 살아가면서 뭐, 어, 밥은 먹어야 살지만 사실 시는 안 읽어도 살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렇지만 아, 시 한 편 가슴에 안 담고 산다면 그 얼마나 삭막할까요? 요즘 우리 그 세태가 아, 사회적으로 너무 황량하고 또 메마른데 아마도 우리가 시를 좀 멀리하고 또 책을 좀 멀리한 데서 오는 그런 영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 제가 그, 어, 아주 오래전에 그 제가 군대에 있었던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어, 제가 군에 입대를 해서 이렇게 자대 생활을 하는데, 어, 그때만 해도 참 그 군 생활이 참 힘들고 팍팍했습니다. 너무 또 사회와 또 너무 다른 어떤 그런, 어, 제가 군 생활을 할 때만 하더라도, 어, 구타가 난무했고, 어, 각종 얼차례, 뭐, 어, 그리고 특히 또 힘들었던 것이 고참들 간에, 고참들이, 고참들의 어떤 괴롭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 고참들 중에 또 사실 그 굉장히 또 악독한 고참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 악독한 고참 중에 한 사람이 아, 휴가를 갔다 왔는데, 이 사람이 근데 그렇게 막 그냥 막 팔팔 뛰던 사람이 휴가를 갔다 왔는데 굉장히 그 뭐, 뭐라 그럴까, 기가 완전히 죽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휴가를 갔더니 이 사람이 집안이 풍지박산이 돼가지고 집이 어디로 이사를 갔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또 그때까지 정말 사랑에 맞지 않던 여자친구가 애인이 변심을 해서 다른 데 시집을 가버렸고 굉장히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벌어져가지고 이 고참이 어, 부대 복귀한 다음 날 아, 도저히 이렇게는 못 살겠다 싶어서 어, 그렇게 생각하고 어, 화장실에 가서 목을 매려고, 목을 매 자살하려고 이렇게 화장실에 갔답니다. 그래서 그, 그날 아침에 줄을, 줄을 매고 목을 매려고 이렇게 딱 하던 찰나에 자그마한 시 한 편이 바로 눈앞에 보이더랍니다. 그게 황동규 시인의 즐거운 편지라는 시인데, 내 그대를 생각하면 항상 그대가 앉아있는 배경에서 해가 뜨고 바람이 부는 일처럼 사소한 일일 것이나, 이렇게 시작되는 짤막한 시입니다. 이 고참이 이 시를 보자마자, 근데 왠지 이 시를 읽어내려가는데 그 얼어붙었던 가슴이 확 풀리더라는 겁니다. 그 시를 읽는데 자기 상황하고 그렇게 맞지도 않는데 그 시 한 편 읽는 순간 정말 이 답답했던 가슴이, 이 막막했던 가슴이 뭔가 얼음이 풀리듯 눈 녹듯이 이렇게 사르르 녹는, 녹는다는 것을 느꼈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다시 생각을 고쳐먹기를, 아, 내가 이렇게 젊은데 내가 그 뭔들 못하겠느냐. 비록 지금 상황이 힘들고 어렵지만 이 정도 헤쳐나가지 않고 내가 어떻게 젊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마음을 고쳐먹고, 아, 다시 어, 새롭게 그렇게 의욕을 갖고 살았답니다. 그래서 그 친구, 그 고참이 얼마 전에 저한테 전화를 해오기를, 제가 그 시를 제가 붙였거든요. 제가 그, <laughs> 예. 제가 그 밤에 야간 근무를 쓰고 나서 하도 그냥 팍팍해서 사는 게 팍팍해서 군생활이 팍팍해가지고 부대, 원래 군인들이 사실 잠이 모자랐는데 제가 군대에서 그 보초를 서고 와서 그냥 자기가 참 뭐라 그럴까 아쉬워서 타이프를 쳤습니다. 사무실에 들어가가지고 타이프를, 시를 타이프를 쳐가지고 한 일곱 장인가 여덟 장인가 쳐가지고 화장실 벽마다 이렇게 붙여놓은 겁니다. 그랬더니 그 고참이 그 용케 그 시를 읽고 나서 그 마음이 바뀌어서 지금까지 큰 부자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아, 사는데 크게 지장 없이 비교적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느라고 저한테 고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시 한 편 읽지 않아도, 시 한 편 읽지 않아도, 우리가 음악 한 곡 듣지 않아도 사는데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 그렇게 사는 삶이 정말 아, 진정한 삶이라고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 요즘 어, 정말 사회가 너무 각박하고 메마릅니다.
어, 여러분, 그 마른 땅이, 땅이 마르면 어떻게 됩니까? 땅이 갈라지겠죠. 그 갈라진 땅에서 뭐 새로운 생명이 자랄 수가 있겠습니까? 나뭇가지가 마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죽거나 부러지겠죠. 그런데 우리 사람의 가슴이 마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끔찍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어, 항간에 일어나는 어떤 그런 사건들도 보면 사실은 어, 옛날에는 없었던 그런 일들, 흉악한 어떤 그런 일들, 부모가 자식을 죽이거나 또 자식이 부모님을 죽이거나 이런, 이런 정말 상상도 못할 일까지 지금 끔찍한 일이 지금 번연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젊은 친구들은 사실은 그 좀 기다릴 줄 모릅니다. 굉장히 급합니다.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 우리가 시 한 편을 읽게 되면 사실은 뭔가 돌아보게 됩니다. 시 한 편을 접하게 되면. 무엇을 돌아보게 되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자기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게, 돌아보게 되고, 또 자기 주변의 풍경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런 시 한 편 읽는데 몇 분 걸리지 않지만 그 몇 분으로 인해서 자기 마음이 촉촉해질 수 있다면 사실 뭐 정말 남는 장사겠죠. 여러분, 그 이제 연말도 지나고 내년 초가 되는데, 여러분 뭐 시를 늘 읽을 이유, 늘 읽을 이유는 없, 없겠으나 뭐 일주일에 한 편이라도 혹은 열흘에 한 편이라도 그렇게 읽어서 어, 가슴에 둔다면 얼마나 촉촉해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 한 편이 그 사람의 삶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의 어떤, 우리 아까 자살하려다가 어, 사실은 그 시 한 편 읽고 마음을 고쳐먹은 것처럼 시 한 편 읽다 보면 자기 삶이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시를 읽게 되면 뭔가 생각하게 되고, 뭔가 생각하다 보면 자신의 행동이 바뀌게 되고, 그 행동이 바뀌게 되면 어떻습니까? 습관이 바뀌게 됩니다. 습관이 바뀌게 되면 그 사람의 삶이, 그 사람의 운명이 또 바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 뭐 저희 같은 시인들이야 늘 시를 접하고 살지만 정말 바쁘게 살다가도 어, 시 한 편 읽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유를 가지길 바라면서, 시라고 하면 역시 남녀 간의 사랑, 사랑시가 아마도 시의 그 압권이 아니겠습니까? 어, 올라온 김에 저도 제 시 중 그대 굳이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는 시를 한번 낭송하고 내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 굳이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 그대 굳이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 찬비에 젖어도 새잎은 돋고 구름에 가려도 별은 뜨나니 그대 굳이 손 내밀지 않아도 좋다. 말 한 번 건네지도 못하면서 마른 낙엽처럼 잘도 타오른 나는 혼자 뜨겁게 사랑하다 나 스스로 사랑이 되면 그뿐 그대 굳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 그대 굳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 감사합니다.